줄넘기는 단순해 보이지만 그 효과는 놀라울 정도로 강력한 운동입니다. 별다른 장비나 장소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운동 중 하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줄넘기의 숨겨진 효능과 올바른 운동 방법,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강력한 유산소 운동 효과. 줄넘기는 대표적인 유산소 운동 중 하나로 짧은 시간 안에 심박수를 높이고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줄넘기를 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심장과 폐 기능이 강화되며 이는 고혈압, 심장병 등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줄넘기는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진행할 수 있어 운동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0초 동안 빠르게 줄넘기를 한 후 15초간 휴식을 취하는 방식으로 반복하면 짧은 시간에도 높은 운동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근력 및 근지구력 향상. 줄넘기는 단순한 점프 동작을 반복하는 운동이지만 다리 근육을 비롯해 몸 전체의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근육을 강화하고 지속적인 점프 동작이 코어 근육을 활성화시켜 자세 안정성도 높여줍니다. 또한 손잡이를 잡고 회전하는 동작이 포함되므로 팔 근육과 어깨 근육도 단련됩니다. 따라서 줄넘기는 전신 근육을 고르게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운동법입니다. 세 번째, 체지방 감소 및 다이어트 효과. 줄넘기는 높은 칼로리 소모량을 자랑하는 운동으로 체중 감량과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10분간 줄넘기를 하면 약 100에서 150kcal를 소모할 수 있으며 이는 30분 정도의 조깅과 맞먹는 수준입니다. 특히 꾸준히 줄넘기를 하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어 기초대사량이 증가하고 운동 후에도 지방 연소 효과가 지속됩니다. 따라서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하는 사람들에게 이상적인 운동입니다. 네 번째, 인지 기능 향상 및 뇌 건강 개선. 운동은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줄넘기와 같은 유산소 운동은 뇌로 가는 혈류를 증가시키고 뇌 기능을 향상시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이 기억력과 집중력을 개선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줄넘기는 학생들의 학습 능력 향상에도 기여할 수 있으며 노년층의 인지 기능 저하를 예방하는 데에도 유용합니다. 다섯 번째, 스트레스 감소 및 정신건강 증진. 줄넘기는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하여 기분을 좋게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운동을 하면 뇌에서 행복 호르몬으로 불리는 엔도르핀이 분비되면서 우울감과 불안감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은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정신 건강을 증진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하루 10에서 20분 정도의 줄넘기만으로도 활력을 되찾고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골밀도 증가 및 뼈 건강 강화. 줄넘기는 뼈 건강에도 좋은 영향을 미치는 운동입니다. 점프할 때 발생하는 충격이 골밀도를 증가시키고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2021년 Journal of Bone and Mineral Metabolism에 실린 연구에 따르면 올림픽 수영 선수들이 줄넘기 운동을 병행했을 때 요추 및 대퇴골의 골밀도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만 관절에 부담이 갈 수 있기 때문에 무릎이나 허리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적절한 강도로 운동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경제적인 운동. 줄넘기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별다른 장비나 비용이 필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줄넘기 하나만 있으면 집안에서도 손쉽게 운동할 수 있으며 공원이나 실내 체육관 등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날씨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운동할 수 있다는 점에서 실내에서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줄넘기 방법. 하나, 올바른 줄넘기 자세 유지. 등과 허리를 곧게 펴고 무릎을 살짝 굽혀 충격을 흡수합니다. 점프는 너무 높지 않게 발 앞부분으로 가볍게 뛰어야 합니다. 둘, 적절한 줄넘기 길이 선택. 줄을 발 밑에 두고 손잡이를 들어 올렸을 때 가슴 높이 정도가 적절합니다. 셋, 적절한 신발 착용. 충격 흡수가 가능한 운동화를 착용해 관절 부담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넷, 점진적 운동 강도 조절. 처음에는 1에서 2분씩 천천히 시작하고 점차 시간을 늘려나갑니다. 줄넘기를 피해야 하는 경우. 줄넘기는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운동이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나, 무릎이나 허리 부상 경험이 있는 경우. 점프 동작이 반복되면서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둘, 과체중이거나 관절 질환이 있는 경우. 체중이 많이 나가면 무릎과 발목에 큰 부담이 가해질 수 있어 적절한 강도로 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 고강도 운동이 어려운 경우. 고혈압, 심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의사와 상담 후 운동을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줄넘기는 단순하면서도 매우 효과적인 운동으로 심폐 건강 개선, 근력 강화, 다이어트 효과, 인지 기능 향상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비용이 들지 않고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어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다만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개인의 신체 상태에 맞게 운동 강도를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줄넘기를 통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모두 챙겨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